안녕하세요. 역사탐구가 홍법 박익순과 함께 떠나는 역사산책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홍영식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봤는데 오늘은 안동김씨 세도가문임에도 축출되지 않고 고종 때 형제가 영의정을 지낸 김병학과 김병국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김병학은 1821년 순조 21년 경기도 안산에서 이조판서인 김수근의 장남으로 태어났으나 아들이 없는 백부 김중근에게 입양되었으며 김병학보다 4살 연하인 동생 김병국도 안동김씨 세도 가문으로 승승장구한 인물입니다. 그들의 삼촌 김문근은 철종의 장인이며 고종 즉위전 남루한 행색으로 양반가를 들락거리며 파라코 생활을 하던 흥선대원군을 은밀히 도와준 인연으로 대부분의 안동김씨들이 축출된 이후에도 김병학 형제들은 오히려 출세가도를 달렸습니다. 김병학은 32세인 1853년 철종 4년 정시문과의 급제 후 관계에 진출했으며 동생 김병국도 26세 때 문과에 급제하여 관직 생활을 시작했는데 이들의 승진은 초기에는 안동권씨 세도가를 배경으로 그리고 흥선대원군 집권기엔 대원군을 배경으로 승승장구했습니다. 1864년 고종 1년에 김병학은 이미 이조판서와 공조판서를 거쳐 좌찬성이 되었으며 2년 후 조대비가 수렴청정을 거두자 조정의 권력은 어린 고종을 대신하여 흥선대원군에게로 쏠렸습니다. 김병학은 대원군 휘하에서 곧 좌의정으로 승진해 이유원 등과 함께 대전해통이라는 법전을 완성하였으며 이듬해엔 영의정을 지냈고 1875년에 영돈령 부사가 되었습니다. 동생 김병국도 관계에 진출한 지 3년 만에 대사성으로 특진하는 등 가문의 후광을 톡톡히 받았으며 1865년 고종 2년 흥선대원군이 왕실의 권위를 회복하기 위해 임진왜란 때 소실된 경복궁 중건에 착수할 때는 영건도감 제조로 경복궁 공사에 참여하였습니다. 서원을 철폐하고 쇄국 정책을 펼치던 대원군이 개화 세력을 등에 업은 민비와 갈등으로 청나라에 끌려간 이후에도 김병학 형제는 보다 개방적이고 중도적인 입장을 취했으므로 흥선대원군의 실각 이후에도 계속 중용될 수 있었습니다. 1876년 고종 13년 조선 최초의 근대적 조약인 강화도 조약 체결 당시 김병학은 조일수호 조약 체결을 극렬히 반대하였으며 1879년 고종 16년 사망 직전에도 일본이 요구하는 인천과 원산의 개항 가운데 원산은 허가할 수 있으나 인천은 서울에서 100리 안에 있으므로 허락해서는 안 된다고 강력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동생 김병국은 보다 유연한 입장에서 고종에게 많은 자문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특히 1878년 고종 15년 좌의정에 제수된 후 황준헌의 조선 책략에 감명받고 고종에게 미국과의 수교를 적극 권장했습니다. 1882년 임오군란으로 흥선대원군이 청나라에서 풀려나자 김병국은 영삼군부사로 기용돼 군부개혁에 착수했지만 흥선대원군이 다시 청에 납치되면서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김병국은 대원군의 실각 후에도 호조판서, 총리군국사무 등의 관직을 거쳐 1884년 고종 20일에는 마침내 친형 김병학이 거쳐간 영의정 자리에 올라 형제가 고종 휘하에서 영의정을 지낸 명문가가 되었습니다. 김병학 형제의 묘소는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1동 구룡골에 있다가 도시화로 1979년 온양민속박물관에 의해 발굴 화장되었으며 부장품은 온양민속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김병학, 김병국 형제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해봤는데 다음 주에는 윤웅렬, 윤영렬 형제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칩니다.